네, 뒤에 보이는 이 작품은 1974년 젊은 작가 오윤, 임세택, 오경환, 윤광주 4명의 작가들이 제작한 벽화입니다. 제목은 평화입니다. 산, 그리고 하늘 구름 속에 사람들이 어울려 있는 장면이죠. 두께 3cm의 전돌, 그러니까 기와 같은 형태죠. 테라코타를 1000개를 이어붙여서 만든 작품입니다. 당시 이 자리에 설치된 이유는 임세택 씨의 부친이 상업은행 지점장이었습니다. 현실 동인 멤버였던 오윤과 그 친구들은 미술이 어떻게 우리들의 시민들의 삶 속으로 들어가서 기능을 할 것인가를 미학적으로 고민하던 시기여서 그 부친을 설득해서 현재 자리에 아주 뛰어난 작품을 설치하게 된 것이죠. 설치했을 당시에 한적한 분위기와는 달리 지금은 많은 인공물들이 주변에 들어왔고 또 장사하시는 분들도 앞에 들어와 있죠. 그래서 작품 보기가 어려운데, 작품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라면 작품을 이전하는 방법, 현재 복제품을 만들어서 이 자리에 설치를 하고 작품을 현대미술관이나 아니면 중앙박물관, 서울역사박물관 등으로 이전해서 원본을 거기다가 설치를 하고 시민들이 편히 제대로 감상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또 하나는 현재 이 공간을 공공기관에서 매입을 해서 이 작품을 기념하고 또 시민들이 원본을 원장소성에 맞게끔 감상할 수 있게 되면 좋죠. 1974년도 이 자리에 설치한 이유가 광장시장이라고 하는 서민들 그리고 기층 민중들과 호흡하는 미술을 원했기 때문에 이 장소성이 또 개입이 돼 있어서 이 자리에 있는 것도 매우 사실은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오윤의 작품은 크게 우리나라 전통 고판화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걸 다시 현대적으로 재해석합니다. 그 이유는 민중정서, 전통적인 민중정서를 오늘에 되살리는 것과 또 하나는 멕시코 미술, 멕시코 벽화 미술의 영향을 받습니다. 굉장히 투박하고 건장한 인체를 표현함으로써 민중들의 세계관이 결코 주눅들지 않고 끈질긴 생명력으로 치환하기 위해서 그 두 가지를 결합한 것이죠.
여기 임세택 씨 이름이 빠졌어요. 임세택 작가 이름이 빠졌어요.
김진하 대표님, 친절하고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매주 우리가 소개를 해야 될 전시와 작가 그리고 작품들은 많은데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은 아주 한정적이죠. 그래서 20초 평이라는 걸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두 분께 각각 오윤 벽화에 대해서 20초씩 드리겠는데, 근데 아시죠? 20초 정말 짧은 시간입니다.
너무 길어요. <laughs>
안 길어요.
그럼 김 소장님 먼저 <laughs> 해주세요.
그러실 줄 알았습니다.
네.
광장시장에 설치된 오윤의 평화. 광장과 시장이 잘 돌아가는 게 평화죠? 그죠? 평화라는 게 사실 대단한 게 아니고, 그리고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우리는 지난 가을, 겨울 지나면서 광장에서 굉장히 많은 걸 겪었고 되게 많은 게 바뀌기도 했고, 하지만 광장에 가보면 아직도 안 바뀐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도 합니다. 이 벽화를 보면서 광장이란 게 어떻게 사람들에게 작동하는지, 우리가 광장에서 무엇을 이룰 수 있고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트팟 진행하면서 아마 조만간에 김상윤 어록이라는 게 만들어질 것 같은데, 이번에도 광장과 시장이 잘 돌아가는 게 평화다. 이거 아주 좋았어요.
민중미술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오윤 작가를 빼놓지 않고 거론하면서도 막상 오랜 시간 무관심에 평화가 방치되어 있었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안타깝게 느껴지고요. 지금이라도 이렇게 미술인이나 미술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러면 작품 보존 환경이 변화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skyA&C.